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입니다. 제가 여기 화분떡 갈아준 지가 지금 딱 십 일째인데, 여기 다섯 통이 제가 판매했던 벌이고, 제가 판매했던 벌은 올게 뭐 사월 초에 계상 올라가는 기간에 충분하게 될 것 같고, 진짜 요 뒤로 올게 사실 산란력이 너무 없어서 걱정인데, 제가 판매했던 벌 이거는 계상 올라가는 기간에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제가 키운다고 했던 벌, 위매 일가리로 끼웠던 벌은 어, 자체 계상 올라가기가 올게 조금 힘듭니다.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한 십 일이나 있으면 계상이 올라가질 것 같고, 화분떡도 얼추 다 먹었다. 전에 같으면 이 화분떡이 지금 시기에 이래 주면은 한 칠 일, 팔 일 하면 다 먹는데, 요번에는 저는 사실 그 봄벌 깨울 때 속살만 처리를 한번 하고 나면은 방풀 닫을 때까지 이제 진드기 처리를 아예 안 합니다. 아예 안 하는데, 원래는 저한테 이제 벌 예약에 해놓으신 분이 전화 와가지고 다른 사람 다 약제 처리를 하는데 와 사장님 진드기 처리를 안 하느냐 해서 내일 제가 내일이나 모레 정도 이짝 일 봉장하고 저짝 이 봉장하고 스트립제로 한번 넣어주려고 합니다. 우리가 보통 그 이제 진드기 처리를 할 때 스트립제는 뭐 네 번 정도를 달아서 넣어주는데 저는 한 번만 넣어주려고 합니다. 보통 우리가 한 번을 넣어주면은 약효가 한 사 일 정도, 어, 사 일 간다, 오 일 정도 간다고 보는데, 그래서 이제 보통 네 번 정도를 넣어주는데 저는 한 번만 넣어주려고 하고, 이때까지는 제가 키우면서 봄벌 키울 때만 속살만 처리하고 안 넣어줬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. 문제도 없고, 지금도 요 이제 요 앞으로 지금 너무 저쪽에서 이렇게 빛에 들어 찍어야지. 소문 앞에 이래 보면은 올해는 제가 물도 안 달아줬고, 그 다음에 소문 앞에 죽은 게 없습니다. 벌이 죽은 벌이 여기 몇 발이 요래 있는데, 몇 발이 있는데 진드기 때문에 죽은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제가 여기 겨울에 벌로 갖다 놓고 나서 이때까지 벌 썰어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뭐 벌이 이상이 있어갖고 죽은 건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, 그래서 진드기 약은 스트립제를 갖다가 어, 한 파스를 넣어주는 게 아니고 그냥 한 번만 넣어준다는 거, 한 번만 넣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저한테 벌 예약이 나오신 분이 다른 사람은 다 스트랩제하고 뭐 그런 걸 쓰는데 저는 뭐 안 써놓아서 불안해해서 한 번만 넣어줄 생각입니다. 요거는 이제 제 키운다고 이 밀리가리로 깨웠던 벌이고, 저렇게 삼 밀리가리 끼웠던 벌하고 이 밀리가리 끼웠던 벌하고는 지금 이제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오늘.
전에 같으면 요 이제 격리판 안쪽으로 삼 회로 넣어서 뭐 삼 회 다 싹 다 밀었을 건데, 삼 회 다 밀고 뭐 오 매로 넣어주더라도 뭐 헐렁헐렁 이래 좀 오 매도 좀 밀지 않나 싶은데, 올해는 아직도 삼 회 제대로 산란 안 하고 있다. 삼 회째를 보면은 곰팡이요 깨끗하게 녹아 있고, 제가 이 청소시킬 때 어, 집을 다 이제 소초로 넣은 게 아니고 이거는 소비장을 넣은 긴데, 깨끗한 소비장을 넣어준, 넣어놓은 거다 보니까 산란도 깨끗하게 되고 뭐 덧집이나 이런 게 아예 없습니다. 그 대신에 올게 같은 경우에는 이 조금 불리한 게 구소비 요거 백으로 이제 조금 몇 년 썼던 거 카마는 새소비 이걸 넣어주나 있긴 산란력이 조금 더 떨어지는 것 같고, 올게 같이 산란력이 안 좋을 때는 오히려 구소비를 넣어주는 게 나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해마자 산란력 하면은 일을 줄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일이 일이 영 줄어듭니다. 지금쯤 보면 이제 구소비를 넣어줬을 때는 위에 숯불집도 좀 많이 생기고, 요거 한번 찍어봐라. 요, 요 숯불집이 보이, 보이지? 숯불집이 이제 여기 만약에 구소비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요거면 숯불집이 좀 많이 생기는데, 새소비를 넣어주나 이렇게 그런 게 없고, 그렇다 보면 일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.
아, 이런 것 같은 사월 십일 대도 계속 올라가기 힘들겠는데 참 큰일 났네. 내가 처음에 벌로 시작할 때는 처음에 시작해갖고 한, 한 삼 년 동안 사월 십일에서 사월 십오일 그 사이 계상을 올렸습니다. 그런데 꿀 들어오는 거는 그때랑 지금이랑 다 똑같고, 오월 일일 딱 보면은 오월 일일 날 꽃이 피고 오월 한 삼 일 정도 되면 꿀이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오월 사일 날이나 오월 오일 날 이제 정리채밀로 하고, 그 정도에서 이제 주로 정리채밀을 했는데, 그거는 꽃 피는 시기는 항시 같았습니다. 항시 같았고, 이제 벌이 다른 농사도 역시 마찬가지고 벌도 마찬가지인데, 어떤 게 있나 하면은 보면은 주위에서 봄벌도 이제 봄벌 끼우는 것도 보면은 오래 했던 사람들은 보면 옛날에는 다 이월 달에 주로 끼웠다 하고 삼월 달에 끼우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랬는데, 지금은 주위에서 이제 일찍 끼우다 보니까 다 따로 끼운다고 좀 일찍 끼우고, 요즘은 보면은 뭐 주로 일월 달에 끼우고 십이월 달에 끼우는 사람들도 좀 들어있고 <coughs> 그렇습니다. 계상 올라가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계상 올라가는 것도 재리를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뭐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이렇게 계상을 올려가지고 사월 초부터 이제 재리를 한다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, 그런데 재리를 안 하고 꿀로 뜨는 사람들은 보면은 사월 한 십 일 넘게 돼서 계상을 올리도 아무 지장이 없는데, 주위에서 계상을 자꾸 올리다 보니까 아이고 내가 이제 다른 생각하면 늦는 것 같다 싶어 갖고 같이 계상을 올려갖고 이제 물론 그래 맞춰가 키웁니다. 실제로 그래 맞춰 키우다 보면은 뭐 장점도 있지만서도 단점도 좀 많이 있습니다.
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 뿐지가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역시 벌이 워낙 날도 춥고 이러다 보니까 산란이 영 늦어지고, 다른 사람들도 계속 올라가는 게 뭐 다 저거 그치 이래 좀 늦게 올라갈 기라고 생각하고 있고, 작년에는 보면은 벚꽃이 이월 십오일쯤 만개되었습니다. 제, 제요 산에. 올해는 보면은 삼월 칠일 날 만개가 되었습니다. 그렇게 한 올해 이십 일 넘게 늦어졌습니다. 그, 그런 걸 보면은 벌이 안 불어나는 건 당연하다 생각을 하는 거고, 그런데 지금 제 입장에서는 이제 이미 예약을 좀 해놨기 때문에 언제쯤 나간다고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 왜 해야 되노 조금 걱정이 조금 되고 그렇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